내 이름은 박하늘. 날 때부터 애지중지 태어났다. 태어나자마자 영상으로 기록되어 있으니 말 다했지.
야, 우리 하늘이네. 우리 하늘이는 얌전해. 울지도 않아. 착해 너무. 우리 하늘이 너무 착해. 어이, 우리 하늘이 착하다. 어이, 조명빨 좀 받는걸.
하지만 한번 불합격을 겪고 나니 엄마는 이런 내가 탐탁지 않은가 보다. 영화, 드라마 보는 게 공부라고 해도 쉽게 이해해주지 않는다. 이제는 나도 엄마에게 내 꿈을 존중받고 싶다.
나는 엄마 고등학교랑 엄마 처음 미용실 한 대를 갈 거야, 엄마랑.
응. 왜?
왜냐면 엄마는 나랑 다르게 살았잖아.
근데, 아니, 근데, 너, 뭐 주제가 뭔지도 나는 모르고,
주제가 엄마랑 나의 그런 다른 삶?
이렇게 손이 아프고, 어?
그런 주제.
주제가 또 많이 변했네.
많이 변했지. 협조해 주시나요?
협조해주지. 협조해주는데.
응.
그래서 어떻게 해서 뭘 어떻게 되고 뭐가 어떻게 돼. 그냥 학교만 가보고,
아니, 엄마는 나의 약간 이제 실험 대상 같은 게 된 거니까 이제 가면 내가 다 준비해 놓지. 미리 엄마한테 너무 많은 걸 알려주면 안 되지. 그러면은 연기하는 것처럼 되잖아.
맘대로 해세요.
갈 거야?
네, 가요. 가요. 나 딸이 원하고 딸이 필요하다는데 뭐는 못하겠어요. 하늘에 가서 별도 따지.
<laughs>
알았어.
마포구에.
30년 만에 모교에 방문한 엄마의 표정은 들떠 보였다.
엄마가 중학교 때 처음에 여기를 걸어 올라가는데 완전 멋있는 거야. 여기서 활을 쏘는데. 그래갖고 이건 뭐야? 또 그래서 이제 신세계를 본 거 아니냐 그때.
그럼 왜 양궁 안 하고 미용했어?
나 양궁 운동하기 너무 싫어서 모양 내고 놀고 싶은데.
그럼 할머니가 화 안 냈어? 미용한다 했을 때?
미용한다 할 때? 화냈지, 처음에. 남의 머리 자르는 꼴 보고 팔자 세진다고. 할머니는 엄마가 그냥 차분차분하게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는데 미용하면 힘들다고.
응.
엄마는 고등학교 졸업 후 차린 첫 미용실에서 큰 실패를 경험했다. 우리는 엄마가 20대일 때 실패를 딛고 가장 열심히 일했던 미용실을 방문했다.
진짜 엄마가 얘 여기서 야 가슴이 뭉클뭉클하다 야. <laughs> 처녀 때니까, 내가 결혼하기 전이니까.
근데 처녀 때는 뭔 생각으로 일했어, 그럼? 지금은 엄마 맨날 나 키운다고, 키우느라 일한다고 막 그러는데. 그럼 그때는 왜 일했어?
아니 그때는 이렇게 일이 재밌었어.
그냥 사람들 막,
그러니까 내가 막 기술을 늘려야 되는 상황이었잖아.
아, 지금은 그래도 어느 정도까지 하니까
그렇지. 너무 좋다. 미치는 20대잖아.
웃기다. 근데 뭔가 나는 상상이 안 돼.
<laughs>
지금 그러면 원장님은 50대 중반?
51살이에요. 닭띠.
네, 닭띠. 한참 앞으로 20년은 더 하시겠네.
아휴, 안 한다고 이제 나는.
밖에 안 된다고.
근데 진짜로 이렇게 살면서 이렇게 봐도요. 진짜로 아유 그래 내가 미용 안 한 거, 아, 미용 안 했으면 뭐 했을까 이런 생각 들고 다행이고.
엄마 천직인 것 같아?
아, 난 천직이야 진짜.
이런저런 고난이 있었지만 미용을 천직이라고 말하는 엄마의 얼굴은 정말 행복해 보였다. 나도 엄마처럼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며 바빠도 행복하게 살고 싶다. 우리는 내가 처음 진로에 대한 확고한 결단을 내린 장소였던 나의 모교 경기여고에 방문했다.
이거 재수동상이야.
재수동상이 뭔데?
<laughs> 이거 찍으면 재수해. <laughs> 근데 내가 고1 때 그때 동아리에서 학교 홍보 영상 찍는다고 이걸 찍었거든?
아, 아.
그래서 재수했어.
뭔 말해?
어, 그냥 뭔가 내가 처음 영상을 하겠다고 마음먹은 데가 학교니까, 고등학교니까. 그래서 엄마랑 왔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 근데 나는
나는 사실 뭔가 이렇게 뭐를 이렇게 막 각 잡고 만들어 본 게 처음이잖아.
그래.
그러니까 학교에서 만든 거 말고 이렇게 따로 만든 건 처음이잖아. 근데 저번에 엄마랑 엄마 거 얘기하러 가서 촬영하면서 뭔가 되게 새로운 사람들을 막 만나니까 그게 너무 좋았어.
응. 맞아. 엄마도 좋았어, 그날. 하늘이를 둬서 엄마가 멋진 딸을 둬서 엄마의 인생을 다시 되돌아볼 수 있는 엄마같이 그렇게 그날같이 그렇게 자식을 데리고 다니면서 하는 그런 엄마들이 거의 없지. 거의 없지. 지금 뭐 유명한 감독들이라 해도 자기 엄마의 인생을 갖다가 되돌아볼 수 있게끔 그렇게 카메라를 들이대고 찍은 감독들은 거의 없을걸? 엄마도 갈등이 많았어. 근데 지금도 이 길이 쉬운 길만은 아니고 힘든 길이기 때문에 솔직히 그렇게 막 좋지는 않아.
나는 사실 엄마한테는 엄마의 인생을 되돌아보는 게 주제라고 했지만 난 사실은 뭔가 엄마가 미용 시작할 때랑 내가 영상 하는 거랑
음, 음,
그게 뭔가 비슷한 점이 있다고 생각을 했어.
음,
왜냐면 할머니도 처음에는 하지 말라고 힘드니까
음, 음, 맞아.
그랬고, 엄마도 내가 영상 처음 한다 했을 때는 막 다들 주변에서 막 밤에도 못 들어가고 막 밤새야 되고 몸 안 좋아지고 막 그런다고 하니까 엄마도 막 처음에도 그렇고 지금도 뭔가 그거에 대해서 걱정이 많고 좀 안 좋게 생각하잖아, 그런 부분은.
맞아.
그래서 뭔가 나는 엄마가 그거를 좀 긍정적으로 생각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어. 왜냐면 엄마도 할머니가 그렇게 처음에는 그렇게 막았지만 어쨌든 엄마는 미용이 엄마 천직이라고 생각하고 잘 살고 있잖아.
음, 음,
힘들어도 미용실에서는 안 힘들고.
맞아.
그러니까 만약에 나도 지금 내가 이걸 하고 싶으니까 이거를 만약에 이뤄낸다면 엄마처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 그럼 금상첨화지. 금상첨화. 그렇게 될 거라고 엄마는 믿고 있지.
엄마는 결과적으로 내 영상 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그런 지금까지의 그런
되게 엄마랑 같이 이렇게 만들었잖아.
음.
이런 시간을 겪고도 아직도 뭔가 좀 찜찜한 구석이 있어?
아니, 하늘이가 엄마가 처음에는 싫었지만 하늘이가 이렇게 한다고 하니, 어? 한다고 해서 이렇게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어? 하늘이가 열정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엄마도 엄마 좋아하는 일을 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어? 후회하지 않고 행복하다고 느끼고 있는데 내 딸도 어? 내 딸이 정말 좋아하는 일을 해서 행복할 수 있다면 그 일이 어떤 일이 돼도 어? 엄마는 응원해야지. 처음에는 너가 힘들까봐 어? 힘들까봐 그래서 하지 말랬던 거고 우리 엄마도 나한테 그렇게 말했었거든. 응? 힘드니까. 근데 하늘이가 엄마도 그렇고 하늘이도 그렇고 힘든 거를 넘어서서 그래도 하고 싶은 일을 하겠다고 말을 하니 엄마가 응원해줘야지. 그게 엄마 마음이야.